북어포 손질법. 명태를 말린 북어포는 단백질과 아미노산, 아르기닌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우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숙취 해소를 돕는 식품으로 해장국에도 즐겨 쓰이고요. 비타민 B3가 많기 때문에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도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소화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위장질환 환자에게 큰 도움을 주는데요. 지금부터 북어포의 손질 방법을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가위로 북어포의 머리와 꼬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잘라낸 머리와 꼬리는 버리지 않고 육수를 내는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가미를 손으로 떼어주는데요. 아가미를 손으로 잡아서 위로 올리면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지느러미는 이렇게 가위로 말끔하게 잘라내 주시면 되고요. 꼬리 부분에 있는 두꺼운 뼈를 제거해 주셔야 하는데요. 손가락으로 뼈를 들어 올리면 두꺼운 뼈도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질한 북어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기본 손질 완성입니다. 다음으로 반찬에 활용할 수 있는 북어포 손질 방법을 알아볼게요. 앞서 본 방법으로 머리와 꼬리를 제거한 북어포를 준비해 주시고요. 북어포를 가로 방향으로 2등분 해주세요. 그리고 북어포를 1분에서 2분 정도 물에 불려주시는데요. 빠르게 손질해야 할 때는 흐르는 물에 헹궈주셔도 좋습니다. 어느 정도 불려진 북어포는 손으로 물기를 짜주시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딱딱한 부위나 가시가 있다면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시는 게 먹기 좋겠죠? 이렇게 북어포 손질 완성입니다. 북어포 손질법 어렵지 않죠? 요리에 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데일리푸드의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